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셉니다. 최근 확진자가 많이 발생한 김해와 양산이 수요일부터 거리두기 단계를 이 단계로 격상합니다.
삼십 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십이일 새벽 올여름 첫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양산시가 광역 교통망으로 오십만 양산 인구 돌파를 앞당긴다는 계획입니다. 김일권 현 시장의 재선 도전 여부도 주목됩니다.
오폐수 무단 방류는 장마철이면 비일비재합니다. 경상남도가 특별단속에 나섰는데요. 정책 브리핑에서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셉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구일부터 확진자가 증가해 최근 삼 일간 일일 평균 확진자 수가 사십육 점 삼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와 창원, 진주 등 지역 곳곳에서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도내 유흥주점과 음식점, 학원, 학교 등에서 연이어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김해시와 양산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이 단계로 격상할 계획입니다. 김해시는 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양산시는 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입니다. 또 김해시는 베트남 유흥종사자 고용업소 스물한 개소의 집합금지를 실시하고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 등 종사자에 대한 이 주 단위 진단검사를 십이일부터는 매주 할 예정입니다. 십이일 경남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지는 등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 무더웠습니다. 특히 습도까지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체감 온도는 삼십삼 도 이상을 보였습니다. 또 공기의 흐름이 정체되면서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 사천과 거제, 고성 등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십이일 새벽 올여름 첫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무덥겠고 열대야도 지속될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경남에서 인구가 세 번째로 많은 도시는 바로 양산입니다. 민선 칠 기 삼 주년을 맞아 마련된 자리에서 김일권 양산시장은 광역교통망을 기반으로 오십만 양산을 향한 도약을 제시했습니다.
재선 도전 여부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양산에 전해진 희소식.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십일 년간 정부에 요청한 두 개의 노선이 결정됐다는 것입니다. 바로 부산 노포에서 양산 웅상, 울산 케이티엑스역을 잇는 총 연장 오십 킬로미터의 광역철도와 김해 지정에서 양산 물금역과 불정을 거쳐 울산 케이티엑스역을 잇는 오십일 점 사 킬로미터의 동남권 순환철도입니다. 노선에 투입되는 예산만 대략 삼조 원. 당장 내년에는 국토부 예비 타당성을 통과해야 합니다. 하지만 완공되면 부울경이 한 시간 이내로 연결돼 양산의 장기 발전은 물론 경남의 메가시티 조성에도 힘을 보태게 됩니다. 김일권 시정 사 년차는 이 오랜 숙원을 풀기 위해 주력합니다.
이 철도에 대한 부서를 지금 신설을 할 계획입니다. 신설을 계획을 하고 이것이 예타부터 시작해서 설계까지 양산의 두 개 노선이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양산시가 지금 경남도와 함께 어울려서 힘을 맞춰 가야 될 부분입니다.
여기에 현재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지는 케이티엑스 물금역 정차를 위한 전략도 속도를 냅니다.
승강장을 늘린다고 생각하면은 거기에 나오는 예산 금액이 약 아직까지는 이걸 비밀로 붙이고 갔습니다. 한 삼십억 정도 예산을 우리 양산시가 부담을 했을 때 아마 코레일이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다 이래서 일환이 되든 산청이 되든 어떤 결과가 분명히 저는 나온다고 봅니다.
교통망으로 인구 오십만 광역도시의 발판을 만들겠다는 김일권 양산시장. 김 시장은 민선 칠 기 삼 주년을 맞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사 년을 팔 년처럼 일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의 표현으로 재선을 숙고하고 있음을 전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
네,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이 지난주 개장식과 함께 내부 모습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아직 준비가 모두 끝나지는 않았지만 물범과 슈비를 비롯한 여러 동물들이 이사를 마쳤는데요.
네, 오는 이십삼 일 정식 개장을 앞두고 기대를 모으고 있는 아쿠아리움을 남경민 기자가 미리 다녀왔습니다.
물 밖으로 빼꼼 머리를 내민 잔점박이 물범. 새까맣고 커다란 두 눈으로 주변을 살피더니 이내 물속으로 유유히 사라집니다. 행정 절차가 지연되며 두 차례 개장이 연기되기도 했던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이 구 일 개장식과 함께 내부를 공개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새는 공룡의 후예라는 별칭을 가진 슈빌입니다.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에서는 이 같은 희귀 동물들과 천여 종의 다양한 어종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업비 백팔십일억 원이 투입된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은 수조 규모 사천 톤급으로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큰 수족관입니다.
특히 전시 생물의 스트레스를 낮추기 위해 모든 전시층은 자연광이 들어오도록 설계됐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자연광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였고요. 또 사육장도 국내 기준보다 더, 더 크게 설계를 해서 유럽 기준보다 더 높은 수준을 만들었습니다.
다만 일반에 공개되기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 주간 일반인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진행하려 했지만 동물 수입 검역 절차에서 예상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돼 하마와 악어, 매너티 등 들여오지 못한 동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쿠아리움 측은 앞으로 동물 수입과 시설 정비 등을 완벽히 마치고 오는 이십삼일에 정식으로 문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천시 역시 아쿠아리움 개장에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근 사천바다 케이블카와 함께 다음 달 개장 예정인 각산 자연휴양림까지 연계한 관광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연 팔십여만 명의 관광객이 찾을 예정입니다. 팔월에 개장 예정인 각산 자연휴양림과 명품 케이블카와 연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고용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낸 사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남해안권을 대표하는 관광 랜드마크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장마철만 되면 일부 비양심적인 사람들이 빗물에 오폐수를 무단으로 방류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경상남도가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다음 달까지 불법 오폐수 무단 방류에 대한 특별 단속에 나섰는데요.
네, 오늘 정책 브리핑에서는 장마철만 되면 빈번한 불법 오폐수 무단 방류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경상남도 수질관리과 강동환 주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경남도청 수질관리과에 근무하는 강동완 주무관입니다.
네, 먼저 이번 달부터 불법 오폐수 무단 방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하신다고요?
다른 부분은 아니고 해마다 저희 도에서는 하절기에 환경오염 행위 특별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는 칠월에서 팔월 하절기이며 특히 비가 내릴 때 몰래 폐수 등 수질오염 물질을 버리는 행위에 대해서 특별 단속을 실시하는 내용입니다.
빗물에 폐수를 버리는 건 비양심적인 행위인데요. 만약에 적발된다면 어떤 처분을 받게 됩니까?
위반 사항별로 조치 사항은 좀 다르긴 하겠지만 방금 말씀처럼 폐수를 방지시설로 유입하지 않고 무단 방류하는 행위가 적발되었을 경우에는 조업정지 십 일 그리고 고발 조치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방지시설 설치 면제자 준수사항을 위반한다든지 그리고 배출시설에 대해서 변경신고 없이 사항을 갖다가 그 폐수 배출시설을 관리할 경우에는 경고 및 과태료 처분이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실제로 경남에서도 적발되는 사례가 많습니까?
저희 도에서 해마다 이렇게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절기 동안에 구백삼십사 개소를 점검해서 백오십 개소 정도 위반 사항을 확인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런 방금 말씀드린 오염물질을 무단 방류한다든지 그다음에 배출시설 허가를 받지 않고 시설을 운영한다든지 하는 경우에 있었던 고발 건수가 스물네 건이 있었습니다.
끝으로 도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아직까지도 어떻게 보면 비가 오는 때 몰래 폐수를 방류하는 행위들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으니 도민들께서는 이런 행위가 근절될 수 있도록 투철한 신고 정신을 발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신고는 전화번호 일일공 그리고 일이팔 그리고 시군 환경부서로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에 오폐수를 무단으로 버리더라도 한번 발생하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인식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정책 브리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동환 주무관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통영시가 오는 십칠 일 개최 예정이었던 제오 회 광도빛길 수국축제를 잠정 연기했습니다. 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작은 음악회 등 축제 프로그램을 잠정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사진, 수기, 유씨씨 등 비대면 공모전은 중단 없이 공모 기간을 삼십 일까지 연장했습니다. 거제시가 운영하는 목재 문화체험장이 오는 십사 일 문을 열었습니다. 사업비 오십이억 원을 들여 동부면 구천리 일원에 개장한 목재 문화체험장은 지상 이 층 규모의 목재 교육장과 목공제작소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십오 일부터 사전 예약자에 한해 목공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영업본부가 십이일 경상남도 교육청에 책을 기증했습니다. 사천만 원 상당의 어린이 종합교양지인 어린이 동산 구천육백 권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어린이 동산을 도서산간 지역 초등학교 백팔십이 개와 신설초등학교 여덟 개, 군지역 공공도서관 열한 개 등 모두 이백일 개 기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와 부산, 울산이 제이 회 동남권 메가시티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수도권보다 열악한 창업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마련된 대회로 지난 이천십구 년 열린 제이 회 동남권 상생발전협의회에서 창업지원 신규 과제로 채택돼 지난해 처음 열렸습니다. 신청은 다음 달 육 일까지로 전국 예비 창업자나 칠 년 미만 창업자와 팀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창원시가 올해 말까지 청년 일자리 사업에 육십사억 원을 투입합니다. 시는 청년 채용 장려금으로 지역대학과 특성화고 졸업 예정자를 정규직에 채용한 오 인 이상 중소기업에게 채용 인원 한 명당 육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창원기업형 청년 지원 사업으로 중견이나 중소기업이 청년 내일 채용 공제를 통해 정규직을 삼 개월 이상 채용하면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려는 기업은 최대 이 년간 월 이백만 원의 인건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정한 자격 요건을 충족한 청년에게는 월 삼십만 원의 주거 정착금과 월 십만 원의 교통복지비 혜택이 지원됩니다. 고성 공룡 세계엑스포 조직위원회가 다음 달 육 일까지 엑스포 청년기획단을 모집합니다. 참여 자격은 경남에 주소를 두거나 경남에 있는 대학에 다니는 십구 세에서 서른네 살 청년으로 공룡 엑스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고성군은 청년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활용해 차별화된 축제 콘텐츠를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통영시가 오는 십구일부터 구월 말까지 반려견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등록 대상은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이 개월 이상인 개로 내장형 무선장치를 이용하면 최대 삼만 원의 등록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통영시는 반려견을 등록하지 않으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자진신고 기간에 등록하거나 변경 정보를 신고하면 과태료 면제 혜택을 줄 예정입니다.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와 거제문화예술재단 등 거제시 산하 공공기관 네 곳이 직원 통합 채용에 나섭니다. 채용 인원은 총 열 명으로 원서 접수는 오는 칠월 이십일부터 일주일간 시 공공기관 통합채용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거제시는 통합채용으로 채용 절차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투명한 채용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사전 예약 사이트가 문을 열자마자 마비됐습니다. 예약 접수가 시작된 새벽 영 시부터 오십 대 후반 신청자 수십만 명이 몰리면서 먹통이 된 건데요. 한때 백육십 시간 넘게 기다려야 한다는 메시지가 떠 신청자들의 불만이 끓기도 했었는데요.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나온 풍경이긴 한데요. 대한민국 아이티 강국 맞습니까? 불안과 불만에 밤잠을 못 이룬 분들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오십 대 초반에 신청을 받는 십구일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미리 시스템을 점검해야 하지 않을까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